고도근시는 안경도수가 마이너스 6디옵터 이상이거나 안구 길이가 26mm 이상일 경우를 말합니다. 일반적인 근시보다 안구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안구 내부 조직에도 영향을 끼치는데요. 특히 눈 가장 안쪽에 있는 망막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첫 번째로 망막박리가 있습니다. 고도근시가 있다면 안구가 길어지면서 망막의 두께도 점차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며 미세한 균열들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는 망막에 구멍이 생기는 망막열공과 망막이 떨어져 나가는 망막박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황반변성이 있습니다. 황반은 망막의 중심부로 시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위인데요. 황반변성은 노화로 인해 발생하기도 하지만 고도근시일 경우 긴 안구 길이와 얇아진 망막 때문에 망막과 황반부가 변형되기 쉬워 연령과 상관없이 근시성 황반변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녹내장입니다. 고도근시로 인해 안구 길이가 길어지면서 시신경 구조가 약해지게 되는데요. 시신경 구조가 약해지면 안압이 정상 범위 내에 있더라도 시신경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녹내장은 서서히 시야가 좁아지며 실명을 일으키는 진행성 안질환이며 현재로서는 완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현상 유지, 진행속도 저하를 목적으로 치료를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백내장이 있습니다. 백내장은 누구에게나 한 번은 발생하는 안질환이지만 고도근시의 경우 길어진 안구 길이가 다른 눈 조직에 영향을 주어 눈의 노화가 보다 빠르게 진행됩니다. 이로 인해 백내장 조기 발생률이 일반인에 비해 5배에서 8배 정도 높습니다. 시력교정술은 각막을 절삭하거나 렌즈를 삽입하여 시력을 교정하는 효과가 있는 수술인데요. 이는 근시가 치료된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안구의 길이나 눈의 구조를 변화시킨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합병증 발생 위험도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고도근시일 경우 정기적인 안과검진, 망막검진을 통해 꾸준한 관리와 혹시 모를 합병증 조기 진단을 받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